헉! 좆됐다. 덤벼라. 마, 내가 뾰공을 띄워왔다고. 아, 근데 잘생겼다. 우리 그냥 싸우지 말자. 어, 싸워야 해? 어, 그래? 삼 패 안경 벗는다고요? 삼 패 가자, 삼 패야. 야, 친구야. 삼 패 한 번만.
A few moments.
벗어! 와! 잠깐만. 우리 그냥 사귀면 안 될까? 어, 이, 저 여자애 너 그냥 가지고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사귀면 안 될까, 우리 그냥? 너만 있으면 됨! 졌어? 그럼 나한테 올래? 하나뿐. 이제 남은 건 하나뿐. 그건 바로 너의 앞에 있는 나? 그래, 얘 제거하고 우리 둘이 살자니까 그냥? 아니 버려 그냥. 얘 죽여. 죽이고 너랑 나랑 사귀면 된다니까? 결혼하자니까? 아니 죽여! 죽여! 야! 상놈 새끼 그냥. 아니. 너와 결혼까지 생각했어. Yeah, yeah. Oh, oh.